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광명시가 이천이십일 년도 광명시 집수리 사업의 성과 보고회를 지난 사 일 개최했습니다. 광명시가 지난 사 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광명시 집수리 사업 성과 보고회를 열고 작년 한 해 동안 지원한 총 삼십이 호의 집수리 사업 성과를 점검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광명시 집수리 사업으로 광명 삼 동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에 위치한 스물네 채의 집에 도시재생 집수리를 지원했고 노후 주거지 여덟 채의 에너지 성능 개선을 지원했습니다. 시는 집수리 사업의 체계적인 지원을 위해 전문가가 함께하는 집수리 추진단, 현장 상태와 시공 전후를 점검하는 집수리 점검단, 그리고 관내 집수리 업체 공동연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박승원 시장은 이날 보고회에서 집수리 사업은 지속 가능한 도시재생, 그리고 주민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꼭 필요하고 중요한 사업이라며 그린뉴딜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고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사업이 되도록 노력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김현주였습니다.